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전날 미국 증시는 애플, 이 애플의 대규모 투자 발표가 나오면서 기술주들의 상승을 이끌어가고 있는 모습이다. 자, 근데 여기서 상호관세 발효 시점이 다가오면서 상승폭은 어느 정도 조금 제한이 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스닥의 800선 그리고 코스피의 3200선이 복귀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전약 후강의 모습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만큼 시장의 마무리가 어찌 될지, 자, 요것도 좀 제가 영상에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로레알과의 계약에서 확보한 자금을 활용을 해서 지방 조직과 중추신경계 분야 치료제 개발에 들어갈 바로 올릭스. 자, 이제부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삼전이 대규모 투자를 발표한 요 애플. 자, 요 애플의 차세대 칩을 미국 파운드리 공장에서 생산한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코스피가 3200이고 코스닥이 800선을 복귀하는 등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그래서 이 올릭스 주가 분석 들어가기 전에 그간 이슈 중심에 있는 뭐 관세, 뭐 반도체, 조선, 그리고 2차 전지 등 단기로 급등이 나올 종목들, 바로 요런 개미털기 구간에 진입을 한 단기 급등 금맥 종목들 좀 먼저 무료로 좀 알려드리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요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요렇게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이 집권을 하면, 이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4년 만에 3250을 뚫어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피 5000, 이 코스피 5000 수치를 말하면서 주가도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사실 이 5000 포인트라는 거는 이번 연도 안에 간다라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추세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만큼 우리나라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는 중이다. 저평가. 자, 상법 개정도 주식시장에서 외인들의 매수세, 이 외인들의 매수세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슈라고 보여지고요. 자, 제가 볼 때는요, 삼성전자가 지금 7만 전자잖아요. 이 7만 원 위로 올라간 것도 이런 이슈가 있었기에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한국 증시는 지금껏 안 올랐던 뭐 반도체라던가 뭐 2차 전지 테마들, 요것들도 바닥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관세 협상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가면서 이 관세 관련 테마들의 급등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단기 급등주들, 이 단기 급등주들 또는 대시세 종목들인 이 금맥 종목, 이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려서 수익 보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몇 번을 깡통을 차면서도 만든 차트인데 이 금맥 차트예요. 단기로는 개미털기 자리, 이 개미털기 자리, 요런 자리입니다. 요런 자리. 그리고 장기로 보면, 그러니까 중장기로 보면은 대시세 시점이다. 시점을 잡아내는 차트 설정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니까 제가 무료로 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요런 종목들 먼저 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신호가 왔고 대시세가 나왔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볼게요. 자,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죠. 바로 효성중공업입니다. 작년에 8월, 9월 요렇게 8월, 9월 이렇게 금맥을 짚으면서 신호가 옵니다. 그때 20만 원대였어요. 20만 원대에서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130만 원까지 올라갔죠. 130만 원까지. 그러면서 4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도 130만 원은 넘었다가 현재는 뭐 120만 원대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캐치 티니핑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삼지엔터. 삼지엔터. 자, 금맥 차트에서 신호가 나온 종목인데 작년 6월에, 자, 여기 보이지도 않죠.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 보이지도 않는데 요 6월 달에 이렇게 금맥을 짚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표시해놨죠. 그리고 나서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요렇게 100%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고 올라간 상황이다. 자, 그러면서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1년도 되지 않아서 템버거 가까이 터졌죠. 9만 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9만 원대까지. 그러면서 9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현재는 뭐 8만 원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요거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15일선 넘어가면서 이거 양봉이 좀 터졌기 때문에 요거 기준봉 잡고 올라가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LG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2위 바로 APR입니다. APR. 이 금맥 차트를 집으면서 여기서 작년 8월입니다. 금맥 차트를 찝으면서 세력들의 신호가 온 종목입니다. 자, 현금 배당까지 나왔어요. 1,300억 원 규모로 이 현금 배당까지 결정된 종목으로 작년 8월에 일봉 딱 보세요. 어떻습니까? 개미털기 딱 나오고 올라갔죠. 자, 제가 이렇게 표시해둔 노란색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금맥 차트. 자, 여기서도 단기로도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40%가 넘는 상승. 그리고 대시세가 어떻습니까? 이어져 오고 있다. 18만 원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몇 프로입니까? 350%죠. 350%가 넘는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 추세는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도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자, 중장기로 보면은 중장기로 보면은 한 300% 정도는 기본적으로 좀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연락처 자, 요렇게 010-5759-9040으로 자, 금맥이라고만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 지금같이 단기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수익 보기 좋은 시장에서 이 단기 급등주들은 물론이고 대시세 종목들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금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제가 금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바이오주들의 역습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대장주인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계속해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저번에 자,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있죠. 무죄도 여기 삼바의 주가 상승은 어느 정도 예견이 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재용 회장이 이 바이오를 미래 먹거리다라고 판단을 하고 투자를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는 것도 삼바의 실적, 바로 이 실적, 이 실적과도 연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바이오주들은요, 악재가 있었어요. 바로 요거, 이 관세 리스크. 자, 그러면서 주가 흐름이 좋지 않았습니다. 자, 미국 내 생산 시설을 확보하지 않은 제약사에게는 200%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것이었죠. 근데 이 관세는요, 점점점 완화가 될 것으로 보이면서 7월 말 이후에는 투자 심리 개선, 요거 투자 심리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이 전문가들의 의견도 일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시간이 지날수록 우상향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죠. 자, 일단은요, 바이오 대장주라고 불리는 삼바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거 실적, 이 실적이 계속해서 올라갈 것으로 예측이 되면서 이 제약바이오주들의 하드 캐리를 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떤 테마의 대장주가 이렇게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제약바이오 쪽으로 이 투자 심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저는 미국의 이 금리 인하, 이것 때문에 시끄럽잖아요. 미국도 이 금리 인하 가능성도 어느 정도 지금 투심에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바이오주들의 차트들을 딱 보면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아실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여기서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올릭스 차트를 딱 볼게요. 제가 이렇게 좀 거놨는데, 자, 보세요. 여기 보면 요렇게 밑단 딱 거놨죠. 제가 이렇게 쭉 거놨는데 어떻습니까? 여기 밑으로 좀 내려오잖아요.
요즘 트렌드예요. 그러니까 요즘 차트들은요, 좀 무너뜨려요. 무너뜨렸다 올렸다 무너뜨렸다 올렸다를 반복해요. 그러면 얘가 기준이거든요. 얘가 기준이면 241선을 떨어뜨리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습니까? 여기 기준이 아니라 요게 기준으로 잡아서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 들어가 줘야 되는 겁니다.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 바로 요 금맥 차트 때문인데요. 자, 보세요. 금맥 차트가 세력들이 신호를 딱 보냅니다. 세력들이. 제가 요거 말씀을 드렸었어요. 저번에 올라갈 때. 왜냐면 요런 구간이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떨어뜨리는, 그러니까 개미털기 구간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잡아낼 수가 있어요. 어떻게? 금맥 차트에서 잡아낼 수가 있다. 금맥을 짚으면서 세력들이 신호를 딱 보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서 여기서 매수 타이밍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치고 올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기준을 뭘 잡아야 되냐면 요것보다는 요걸 잡아야 돼요. 자, 보면 여기 기준 있죠. 여기 기준을 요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 15일선, 이 15일선을 뛰어넘는 이런 봉을 하나 딱 기준을 잡고요. 이거에 따라서 매수가 들어가줘야 됩니다. 근데 금맥 차트에서는 어차피 바닥을 잡아내니까 뭐 크게 상관없지만 그래도 일봉을 봐서 들어갔을 때는 딱 요런 봉들을 딱 잡아내고 그 다음에 얘가 내려갔을 때, 그러니까 딱 이렇게 올라오고 나서 그 다음에 한번 내려가거든요. 이럴 때 매수 타이밍 잡고 올라갈 때 그냥 우리는 수익을 보면 된다. 자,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요거는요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올릭스 같은 경우는. 왜냐면 얘가 큰 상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한 300% 정도 나왔는데 얘가 제가 정배열이 되면서 추세를 바꾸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얘는 기준점을 어딜 잡아야 되냐면 여기를 잡아야 되는데 여기가 어디예요? 121선 밑에잖아요. 그러면 이 481선, 241선, 121선을 기준을 잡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딱 어떻습니까? 얘가 치고 내렸는데 여기서 다시 올리네. 여기서 내리질 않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 구간이 어디다? 바로 여기. 금맥 차트에서 지지라인을 터치하는 구간이 바로 여기거든요. 어떻습니까? 바로바로 잡아내죠. 자, 금맥 차트는 정말 신기한 차트예요. 대신에 여기서는 매수 타이밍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요거만 딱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다. 자, 딱 추세가 딱 탔잖아요. 다시 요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양인데 제가 볼 때는 요 라인 있죠. 요 라인 뚫고 올려야지 얘는 여기서 다시 한번 쭉 치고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차트 분석을 해놨어요. 어디다 해놨냐면 바로 여기 올릭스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차트 분석을 다 넣어놨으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왜 필요하냐면 사실은 지금은요.
수익을 극대화시킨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실은 여기서 매수를 잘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많으세요. 여기서도 매수를 했다. 근데 여기서 못 털고 떨어졌으니까 여기서 매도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면 이게 바로 수익 극대화를 시키는 방법은 요 라인 있잖아요. 제가 거놨죠. 요 라인 위에서 파는 거예요. 이게 수익 극대화. 이거는 차트 분석으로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슈를 보고, 그러니까 뉴스를 보고 하려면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면 차트 분석으로 해서 여기 딱 거놓고 난 여기서 매도. 이렇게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알려드리겠다. 차트 분석 다 해놨다. 그래서 매도 타이밍 잡아가실 때 하실 수 있는 방법 제가 다 알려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면 지금 추세를 타고 있으니까 매수를 해도 되나? 자, 매수 타이밍 잡을 때도 차트 분석으로 들어가서 잡아야 됩니다. 그냥 올라가니까 계속 가겠지, 이게 아니거든요. 지금은 그래요. 왜냐하면 굉장히 이 차트, 예전에는 차트 이렇게 딱 선이 있으면 요 선 딱 맞고 올라갔었어요. 신기하게 맞춰서. 근데 지금은 어떠냐? 여기서 한 번 더 내려. 그렇기 때문에 차트 분석이 굉장히 중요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금맥 차트 설정 방법. 그러니까 세력들의 신호를 딱딱 잡아내잖아요. 그러면서 단기로 급등 딱 나올 수 있게. 급등 딱 나올 수 있게. 요 차트 설정 방법이랑 올릭스 AI 분석한 자료들도 제가 여기다가 넣어놨으니까요. 여기 제 연락처. 자, 010-5759-9040이다. 제 핸드폰 번호로 올릭스, 그냥 이렇게 올릭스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수익 극대화 하실 수 있는 요 올릭스 핵심 전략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